지난해 12월 형산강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한 마스터 플랜이 나온 이후 그간의 추진 상황과 앞으로의 전략을 점검해보는 첫 번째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포항시는 11일 시청에서 형산강 프로젝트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갖고 국내 최초 지자체 상생 발전 모델인 이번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고회에서는 형산강 프로젝트 종합계획과 사업별 보고, 7대 전략과제 점검, 사업 추진 시 애로사항과 부서 협업사업에 대한 토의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사업 부서별 추진 상황을 면밀히 점검하고 향후 계획을 중심으로 한 보고를 통해 포항과 경주시의 공동 대응 방안을 찾기 위한 심도 있는 토론이 펼쳐졌으며 부산지방국토관리청 등 관련 부처와의 긴밀한 협의를 위한 건의사항도 함께 논의됐습니다. 포항시가 경북도 1회 추경 도비 확보를 위해 지역 도의원들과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경북 동해안 발전본부의 빠른 이전과 형산강 프로젝트 등 8개 지역 현안 사항을 비롯해 35건, 120여 건의 주요 도비 지원 건의 사업에 대한 포항시의 설명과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강덕 시장은 경북 동해안 발전본부의 포항 유치와 올해 사상 최대 도비 확보를 위해 힘쓴 도의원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경상북도 1회 추경에서 필요한 도비를 확보할 수 있도록 지역 도의원들의 각별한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시는 지역 도의원들과의 적극적인 공조로 최대한의 도비를 확보해 순조로운 사업 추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포항시의회 제227회 임시회가 지난 7일부터 14일까지 8일간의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포항시의회는 이번 임시회를 통해 시정 주요 업무 추진 상황을 재점검했으며 2015 회계연도 세입 세출결산 검사위원 선임 및 포항시 심폐소생을 위한 응급의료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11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또한 8일과 9일 양일간 새해 들어 첫 시정 질문을 펼쳤으며 상임위원회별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포항시가 포항한우를 명품 브랜드로 육성하기 위한 연구개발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용역은 2018년 6월까지 진행되며 포항한우의 중장기 발전을 위한 과학적인 발판 마련을 위해 실시됩니다. 경북 북부로 옮겨간 신도청 시대를 맞아 경북 동해안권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세미나가 11일 포항중앙도서관에서 있었습니다. 포항시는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 의견을 폭넓게 수렴하고 예산의 투명성과 민주성을 증대하기 위한 주민참여예산위원회 회의를 지난 11일 개최했습니다.
지역 내 소규모 어린이집과 유치원, 지역 아동센터의 급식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포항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2센터 개소식이 포항대학교에서 있었습니다. 미술은 아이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놀이이자 예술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가르쳐야겠다고 생각하는 순간 막막해지기도 하는데요. 아이들이 미술을 어떻게 즐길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포항시립미술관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중에서도 이번 주 포항 포스팅에서는 예술가처럼 그리기 체험 이벤트를 담아봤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아, 떠오른다, 떠오른다, 영감이 떠오른다. 아, 떠오르는 영감은 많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분들의 그 고민을 제가 접수받아서 말끔히 해결해 드릴 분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이곳에선 누구나 예술가가 될 수 있습니다. 삼척동자도 명화가로 만드는 포항시립미술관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자연과 예술을 동시에 사색할 수 있는 포항시립미술관. 회화부터 조각, 판화, 영상까지 다양한 미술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감각적인 전시가 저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오랜만에 미술관 관람을 하니까요. 뭔가 제 안에 숨어있던 이 예술적인 감각이 살아나는 듯한 느낌도 들면서 정말 마음이 편안해지고요. 뭔가 힐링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멋있어요, 진짜. 와, 이곳 안에 딱 들어서는 순간 예술의 향기가 나네요.
아, 그러신가요?
네, 지금 포항시립 미술관에는 어떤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나요?
네. 김길우 작가님은 그 중국과 한국을 오가시면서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작가분이신데요. 그분의 작품 세계를 조명하는 그런 개인전이 열리고 있고요. 2층 이전시실에는 2015년도 작년에 저희가 소장품을 구입을 한 게 있습니다. 그 작품들을 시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전시를 기획을 했는데요. 2015 신소장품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립 미술관은 지역 문화를 견인하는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과 알찬 프로그램으로 예술적 가치 확산에 힘쓰고 있는데요. 기념비적 인상, 김길우 전에선 검은빛의 아름다움을 다양한 형식으로 표현해온 작가의 예술 세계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김길우 작가님 작품도 보고 설명도 들었잖아요.
네.
어땠어요?
그림을 잘 그린 것 같았어요. 저도 따라하고 싶은데 어려워서 따라할 수가 없어요.
이런 어린이 친구들의 고민과 소원을 모아 모아 포항시립 미술관에선 특별한 프로그램을 마련했는데요. 이름하여 예술가처럼 그리기입니다. 작품을 눈으로 감상하며 느꼈던 영감을 자신만의 그림으로 재해석해보는데요.
김길우 개인전을 연계해서 그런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김길우 작가의 작품들을 보고 그리고 그 작품들을 따라 그려보는 그 작가의 선과 면들, 그런 것들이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는지 그런 것들을 체험해보면서 작품을 감상해보는 그런 체험형 감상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직접 그려보는 표현 과정을 통해 창의적 발상의 통로를 열어주고자 마련됐는데요. 꼬마 예술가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이 그림 주제가 뭐예요?
하늘에서 구름 위에서 무엇을 할지 진짜 그려봤어요.
이야, 구름 위에서 마치 천사들이 뛰어노는 듯한 그런 그림을 연상하게 합니다. 야, 이 작품 김길우 작가님의 작품에서 영감을 얻은 거 맞아요?
네.
헉!
두 개를 같이 조합해서 그린 거예요. 네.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보다 보니까 생각이 났어요.
포항시립미술관은 앞으로도 시민들에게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는 열린 프로그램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매해 저희 미술관에서는 가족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전시들을 4월 달에 오픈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동심 그리고 동화를 주제로 이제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그런 전시를 기획 중에 있습니다.
100년이 가도 감동이 깊어가는 문화의 집을 짓기 위해 오늘도 다양한 전시 아이디어를 세우는 포항시립미술관. 시민들을 향한 열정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동안 미술하면 좀 어렵다, 나와는 거리감이 있는 분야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시죠? 미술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저희가 방문한 포항시립미술관 외에도 우리 지역 곳곳에서 문화와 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곳이 참 많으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포항시민 모두가 예술가가 되는 그날까지 다 같이 파이팅!
강철군단 포항스틸러스가 지난 12일 K리그 개막전을 갖고 우승을 향한 힘찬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K리그 명품 구단으로 시민들에게 큰 행복과 자부심을 준 포항스틸러스를 향한 아낌없는 성원 부탁드립니다. 스틸러스 시즌카드와 함께하면 홈경기를 더욱 알차게 관람할 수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클릭포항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